이게 가품 논란도 굉장히 많잖아요. 둘, 넷, 잠깐만. 짜잔. 지금 제가 차고 있는 비비안웨스트우드 진주 목걸이. 이전에는 엄청 뭐 품절이 됐지만 뭐 작년부터 해서 계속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. 당시 제품가가 그때도 좀 올라서 이백십 불이었는데 배송비가 따로 붙어서 이백사십 불이었고 구매 대행을 했을 경우 한 삼십만 원대일 것 같은데 지금은 가격이 이백사십 불대인가 더 올랐습니다. 여기에 배송비가 따로 붙을 거예요. 이게 가품 논란도 굉장히 많잖아요. 영국 본사 공식 홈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저와 제품이 비슷하다 하시면 이건 정품이 맞구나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영국 공홈에서 구매했을 때 배송 온 상태는 이렇게 되었고요. 상자 안에 프린트된 영수증을 넣어주고요. 그 안으로 이 목걸이 상자 케이스와 온라인 구매를 뭐 감사합니다. 포장 담당자는 누구였습니다. 이런 카드가 들어있었습니다. 사실 이 상자 크기나 뭐 개런티 카드 뭐 이런 거는 구입 국가나 아니면 나온 시기에 따라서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어쨌든 제가 구매한 제품을 바탕으로 말씀드릴게요. 구성 자체는 이 상자 안에 파우치와 요 카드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저는 이게 목걸이 상자야 싶을 정도로 그냥 일반적인 반지 혹은 귀걸이 상자 케이스랑 똑같았습니다. 상자 케이스의 사이즈를 알려드리면 칠 점 가로 세로 칠 센티미터의 정사각형이고요. 뚜껑을 닫았을 때 오 점 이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상자가 완전한 그레이 색상이 아니라 그 돌에 여러 가지가 막 이렇게 좀 약간 점박이들이 송송송송 박혀 있어요. 그리고 상자의 이 문양의 로고가 딱 이렇게 만져보면 미세하게 튀어나와 있다? 튀어나온 건지 들어가 있는 건지 어쨌든 <laughs> 평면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열어보면 요렇게 작은 파우치가 들어있고요. 요게 하나 들어있었어요. 핸드메이드고 실버 제품, 은 제품 관리하는 방법이 작게 적혀져 있습니다. 처음에 이 안에 이 목걸이가 들어가 있을 거라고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아니 이게 좀 크게도 있고 한데 어떻게 여기에 들어가지? 했는데 이렇게 똘똘 말려서 들어가 있더라고요. 예전에 어렸을 때 이렇게 생긴 장난감 목걸이 같은 거 있잖아요. 팔찌 같은 거. 근데 그런 거 보면 막 엉켜가지고 그럴까봐 걱정을 했는데 엉키지 않고 깔끔하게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보세요. 진짜 매끄럽죠? 그냥 이렇게 막 만진 다음에 풀었을 때도 두두둥 이렇게 잘 풀립니다. 확실히 퀄리티가 다르더라고요. 아, 조금 만져주긴 해야 되네요.
자세한 제품을 보면 색상부터 말씀드릴게요. 이게 이 테이블이 완전히 하얀색인데 좀 잘 보이시려나? 색깔이 다릅니다. 거의 좀 누런 진주색이에요. 완전 화이트가 아니고. 제 이 의자에 제가 올려놔 보면 조명 때문에 좀 밝아 보이는데 완전 좀 베이지 색상이거든요. 이거랑 거의 비슷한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. 흰색이 아니고. 좀 테이블하고 차이가 보이시죠? 완전 백색 색상이 아니라 이 약간 누리끼리한 색상에 더 가깝다. 깨끗한 하얀색이다 라면 백 퍼센트 그건 가짜입니다. 뭐 알 개수가 바뀌었다고는 하는데 최신 제품이 뭐 양쪽에 각각 스물한 개씩 총 마흔두 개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 저는 비교적 최근에 산 거죠. 작년이니까. 제 거 역시 스물한 개씩 들어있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, 열넷, 열여섯, 열여덟, 둘, 넷, 잠깐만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, 열네, 열여섯, 열여덟, 스물, 스물하나. 맞네요. 깜짝 놀랐잖아요. <laughs> 순간 스무 개인 줄 알고. 이 진주 알 사이사이에 매듭이 또 중요한데 엄청 딱 붙어 있지 않고 갭이 있어요. 그래서 더 잘 빡빡하게 굴러가지 않고 스무스한 것 같아요. 이 행성 문양하고 첫 번째 진주 시작하는 요 연결고리 부분이 가장 많이 그 가품에 티가 난다고 하죠. 연결고리의 동그란 부분은 완전히 동그랗습니다. 정말 완전히 동그랗고 반타원형 이렇지 않아요. 로고 문양은 제가 어떻게 뭐 가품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비교 설명이 불가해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제품에서 그 비비안웨스트우드 로고가 새겨진 부분이 어디 어디 있냐면 이 행성 문양 쪽에는 없고요. 가장 끝에 연결고리 부분이 있죠. 채우는 부분. 요 채우는 부분에는 행성 문양이 로고로 들어가 있습니다. 고리가 채워지는 부분에도 역시 앞쪽에 행성, 뒤에는 로고가 새겨져 있어요. 양 끝에 각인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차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민소매에 입었을 때 괜찮죠. 정말 완전 심플한 민소매 티에 포인트가 돼서 그 점은 참 좋더라고요. 약간 공주 느낌도 나고 <laughs> 그리고 좀 이렇게 긴 거 있어도 예쁠 것 같아요. 긴 거. 러플 블라우스? 이런 스타일에 가장 매치를 많이 하시는 것 같긴 해요. 그냥 반팔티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는 하얗게 보이는 요 포인트가 좋아서 이렇게 숨겨서 그냥 진주 목걸이만 포인트로 한 듯한 느낌으로 많이 연출을 했습니다.
제가 신기한 게 여름에 사서 뭐 가을이나 겨울에 착용했던 사진이 없더라고요. 그 의미는 즉 확실히 좀 봄, 여름 이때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올해는 여름에 또 열심히 찰 생각인데 여전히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. 저도 굉장히 좀 뒷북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샀는데 주관적인 견해가 아니라 많은 패션 전문가 분들께서 여전히 인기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요. 그리고 제 블로그에서 여전히 이게 가장 많은 조회수 두 번째 포스팅이거든요. 그만큼 지금도 많은 관심을 받고 인기가 있는 제품인 것만큼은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럼 비비안웨스트우드 진주 목걸이, 어, 진주 초커 리뷰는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